금리 상승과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아파트 매매 거래가 잠긴 상황입니다. 전세 가격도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신규 입주 물량이 많은 검단 신도시의 경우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 전세 가격이 이억 원 밑으로 나오는 상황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달 말부터 입주하는 검단 신도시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천사백여 세대가 사는 이 아파트 단지엔 현재 전세 매물이 오백 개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융자가 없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억 칠천에서 이억 팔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융자가 끼어있는 전세는 일억 구천만 원대 매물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칠월 입주한 인근 아파트 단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융자가 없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는 이억 오천만 원대부터 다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융자가 끼어있는 전세 매물은 대부분 이억에서 이억 천만 원대입니다. 지난 상반기만 해도 검단 신도시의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의 전세 가격 하한선은 삼억 원대 중반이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전세 가격이 일억 원 이상 내려간 것입니다.
잔금 치르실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대출을 끼고 전세금 합쳐서 잔금 치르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검단 신도시 아파트 전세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진 이유는 입주 물량 때문입니다. 지난해 육천 가구가 입주한 검단 신도시에는 올해 말까지 만 이천 가구가 더 입주합니다. 한꺼번에 입주하는 물량 때문에 입주 잔금을 치러야 하는 집주인들이 세입자를 제때 구하지 못해 전세 가격을 낮추고 있는 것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의 입주 전망지수 조사에서도 인천은 지난 오월 이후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보다 큰 폭입니다. 입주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아서인 경우가 가장 많았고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거나 잔금 대출이 안 나와서 또 분양권 매도가 늦어지는 경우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예, 지금 현재 검단 신도시의 경우에는 공급 물량도 많기 때문에 전세가나 매매가의 하락 기조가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 부동산 매수 심리나 전세 심리들이 많이 위축되어 있고.
대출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고 부동산 가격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와 검단 신도시에는 올해와 내년까지 이만 가구가 입주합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과 전세가 하락은 당분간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관서입니다.